제가 요즘에 알러지 때문에 고민이거든요.
음, 얼굴이 희물건한 것이 좀 어지럽게 생겼어.
네.
지금 기본적으로 단백질이 부족해. 작은 양이라도 아침, 점심, 저녁 조금씩 조금씩 먹고 기본적으로 깔아주는 멀티비타민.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어, 알러지 반응을 좀 줄여주는 효과가 있는 엠에스엠. 자, 요것도 같이 먹어주면 좋겠지? 또 필요하면 와. 친구 데리고 오면 더 좋고.
네. 안녕히 계세요.
음, 어, 잘 가.
네.
안녕. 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왜 안 들어와? 자, 빨리 들어와.
오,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꾸물꾸물거려. 거기 그냥 잘 앉아 있구만.
어,
자, 이런 게 처음인가 봐.
네, 전 이런 게 처음이라서요.
음, 나도 그렇게 익숙하진 않아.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자. 나이는?
저는 꽃다운 이십 대예요.
거짓말 치지 말고. 이름은 뭐야?
저는 엘리라고 해요.
어, 외국인이야? 음. 자, 왜 왔어? 응.
어, 제가 사실 영양적으로 그리고 건강적으로 고민이 너무 많아요.
응. 응. 지금 내가 딱 보니까, 아, 정말 총체적 난국이구만.
네. 제가요?
음, 지금 얼굴부터 발끝까지 여러 가지 염증이 많은 것 같아? 음.
제가요?
여드름이 지금 막 뿅뿅뿅뿅 올라왔구만.
어.
음, 움직이지도 않고 밥도 잘 안 하고 잘 안 먹고,
네. 네. 잘 먹어요, 저.
어, 뭐 먹는데?
저, 어, 아침에 와서 커피 마시고, 빵 먹고, 과자 먹 한 잔, 그래도 한 잔 먹어요.
음, 커피, 음. 한 잔 먹어? 한 잔, 한 잔.
네.
음. 그리고
그리고 과자 먹고, 빵 먹고, 점심 먹고, 가끔 요리할 때도 있는데 귀찮으면은 우버 시켜서 마라탕 먹어요.
어, 어, 점심은 뭐 먹는데? 음, 음. 어, 점심에 마라탕을 먹어?
그럼요.
음, 저녁은?
점심을 먹고 나서 회사에서 일하면서 배고프니까 과자를 엄청 많이 먹는데 그러면 또 배가 불러서 저녁을 거를 때가 있고 아니면 야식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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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식은 뭐 먹는데?
마라탕이요.
마라탕하고 친구야? 음, 어떤, 어떤 남자애야, 마라탕은? <laughs> 이게 다야?
네.
오, 그냥, 그냥 몸에다가 포화지방산을 갖다 들이부었구만. 거기다가 소금도 갖다 부었고, 그치? 그러면 야채나 과일은 안 먹어?
아, 과일 먹어요.
뭐 먹어?
과일은 좋아해요. 그냥 다 먹어요.
응. 어, 다 먹어?
네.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
어, 사과 하나?
응,
뭐 되면은 포도도 조금 먹고 귤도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응, 응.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오, 매일매일.
음.
근데 왜 몸이 이 모양이야? 지금 보니까 음, 너무나 균형식이 아니야. 음, 균형식이 아니어가지고 몸을 많이 상하게 하는구만. 혹시 여드름 말고도 다른 염증 같은 건 없어? 가려움증이라던가 피부염이라던가 그런 것도 없어?
어, 가려움이나 피부염은 없는데 갑자기 여드름이 너무 심하게 나서 진짜 빨갛게 보일 정도로 여드름이 나서 그게 지금 너무나도 큰 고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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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드름, 음, 피부에 굉장히 자신이 있었구만.
네.
음, 음.
그럼요.
혹시 술 먹어?
그럼요. 술은 제 친구인걸요.
저런. 아까 먹은 야채 과일 다 까먹었구만. 술 먹어서.
아니죠. 술을 마시니까 야채 과일을 먹어서 이렇게 쌤쌤.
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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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시 그러면서 지금 스트레스 많고 그 다음에 몸에 걱정은 많이 하니까 또 영양제 많이 먹고 있지?
어, 어떻게 하셨어요?
음, 딱 보면 알지.
오, 진짜 용하시네.
음, 영양제 뭐 먹어?
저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프로바이오틱스 먹고요.
음, 프로바이오틱스 먹고.
네, 네, 점심 먹고 나서 그 피부에 좋다고 들어서 나이아신이랑 아연을 같이 먹고 있어요.
음, 음, 음. 그 피부 나이아신 먹고 또 확 홍조 일어나지 않았어?
홍조는 안 일어났어요, 다행히. 네.
음,
근데 그 전에는 원래 비컴플렉스를 먹었는데 그거를 먹고 나서 여드름이 더 심해진 건지 그 붉은기가 더 올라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나이아신으로 바꿔서 먹었고 아연 먹고 오메가쓰리도 먹고 그리고 비타민씨도 먹고 마그네슘도 먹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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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불러갔어. 그리고 추위는 안 타?
어, 추위 엄청 많이 타요.
아이고, 추위도 타고. 그럼 기본적으로 대사가 떨어졌어. 대사가 떨어지는 기본 이유가 식습관이 너무나 건강하지가 않아. 먹긴 먹지. 어, 아까, 아까 전에 들렸던 사람보다는 좀 더 먹는구만. 근데 지금 잘못 먹지. 지금 커피 먹고 과자, 과자 또 여기다가 지금 마라탕 막 시켜 먹고, 그치? 그러니까 지금 몸속에 지방이, 특히 포화지방산이 잔뜩 있고, 그 다음에 아마 면역 능력도 많이 떨어져서 자꾸 아팠을걸?
맞아요. 어떻게 하셨지?
음, 음, 음.
저 올해 초에 되게 폐렴이 심하게 와가지고 네, 그래서 폐렴 걸리고 나서 또 폐렴이 또 온 거예요.
폐렴까지? 음.
한번 기침을.
친구야, 폐렴이랑?
네.
왜 자꾸 이렇게 걸려?
면역력이 너무 스스로도 떨어진 것 같아서 그거를 영양제로 보충하고 또 이 영양제가 좋다는 소리 들으니까 또 먹고 다른 영양제 또 추가하고
음, 음. 어마. 그럼 지금 본인 걱정은 피부, 여드름.
네, 여드름 많이. 네.
내 생각에는 면역 능력 향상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음.
오.
그래서 한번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 그러면 혈액순환도 잘 안 돼서 다리에 쥐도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저 그래가지고 마그네슘을 먹었거든요.
그치? 음. 근데 효과는 있어?
어, 효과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아는 다른 영양사 분 중에 그 에이아이
응, 응, 응.
에이아이 영양사 기가
기가라라라고 있어요.
아이고, 용하지?
라라입니다.
네, <laughs> 그분이 추천해주신 그 영양제가 있었는데 그거 먹고 나서 좀 괜찮아졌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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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고마운 사람이네.
네.
나도 그 사람 알아. 음, 음, 음.
오, 운동이요?
운동은 좀 하나?
원래 운동 좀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네, 네, 과거형.
음, 했었어. 과거형이야. 음, 음.
근데 지금은?
지금은 숨 쉬어요.
아, 숨 쉬어서 그냥 습기만 바깥으로 내놓고 있어.
네. 어, 숨 쉬는 운동.
그래서 내 생각에는 지금 어쨌든 스트레스, 운동 부족, 식습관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몸에 염증이 너무 많아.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표피에 나온 게 이제 여드름인 거지. 근데 여드름뿐만 아니라 얼굴뿐만 아니라 아마 몸 안에도 염증 세포들이 많이 다닐 거야. 그러니까 폐렴도 걸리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겨내려면 염증도 잡아야 되고 면역 능력도 높여줘야 돼. 음, 그래서 두 가지 먼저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먼저 염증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일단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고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항산화제, 우리 몸에 들어있는 이제 free radical이라고 하는 애가 우리가 숨 쉬면 얘네들이 만들어져. 어쩔 수 없이. 자, 그런데 걔네들을 잡아줄 수 있는 영양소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치? 음. 그러려면 항산화 작용을 하는 아이들이 필요해. 음, 그래서 항산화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염증세포가 있으면 염증세포를 잡아서 버려주는 녀석들이 있어야 돼. 근데 이거를 뭐 영양제로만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제일 좋은 건 일단 먹는 거, 운동하는 거, 자는 거, 요 세 가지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일단 먹는 걸로 생각을 하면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들어봤어?
그릭 요거트 먹는 그런 거요?
아유, 지중해에 사는 사람이 그릭 요거트만 먹는 건 아니야. 이제 지중해 사는 사람들이 그쪽에서 이제 나는 여러 가지 과일, 야채, 등푸른 생선, 그다음 올리브 오일 이런 거 가지고 식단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이제 혈액순환에도 굉장히 좋고 우리가 심장병이라던가 고지혈증 같은 것도 줄여주고, 아니, 그래서 아주 좋아. 지중해식 식단이 면역 능력도 높여주기 때문에 나는 강력하게 지중해식 식단을 한번 권장을 해주려고 해. 어, 지중해식 식단은 주로 재료가 야채, 과일, 견과류, 그 다음에 불포화 지방산, 그 다음에 생선도 조금 먹는데 그게 기본이야. 그리고 다른 거보다 섬유소가 많은 것. 아침에 그냥 커피 먹고 끝내지 말고 시리얼 같은 거를 먹는데 통곡식으로 만든 시리얼, 그렇게라도 좀 먹으면 이제 장이 깨끗해지고 면역력도 높아지고 몸속에 들어있는 염증세포도 많이 잡아줄 수가 있어. 그리고 지금 너무 맵고 짜고 한 음식들을 먹어. 마라탕하고 시집갈 것도 아닌데 마라탕 그만 먹고, 특히 물을 많이 먹어야 돼, 본인은. 음, 식이섬유소를 많이 먹었는데 물을 안 먹었다?
어,
그러면 걔네들이 장에서 더 이렇게 굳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물을 아주 많이 마셔야 돼. 물을 많이 먹어야지 피부도 좋아져. 음, 나 피부 좋지?
네. 네.
음, 나 물 많이 마셔. 음, 음, 그거, 그걸로 지금 버티고 있어.
어, 네.
어, 말 시키지 마. 주름 생겨. 지중해식 식사에서 어, 식단을 또 궁금해할 것 같아서 얘기를 해주는데, 자, 제일 먼저는 토마토 오믈렛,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 두부 샐러드, 그 다음에 그릭 요거트와 시리얼, 아까 말했던 거, 그런 것도 같이 먹어봐. 음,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괜찮겠지?
네.
이렇게 먹을 수 있어?
네. 어, 노력해볼게요.
음, 한다고 하고 또 안 먹으면 여기 또 다시 오게 돼.
허,
알지? 나 자꾸 보고 싶으면 자, 다시 오고 돈 많이 내야 된다.
어,
음. 밥도 버섯을 좀 많이 넣고, 어, 버섯이 염증에도 굉장히 좋고 immune에도 좋으니까 버섯, 버섯 볶음 또는 버섯밥.
어, 어,
그리고 이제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으로 꼭 단백질은 한 번씩 먹어줘야 돼. 음, 왜냐하면 우리 면역체를 만드는데 기본 재료가 단백질이거든.
어.
음, 근데 단백질을 안 먹고는 그게, 어, 안 만들어져. 근데 소화가 잘 안 되거나 그럴 때는 닭고기. 난, 난 소화력이 좀 괜찮다 그러면 돼지고기나 뭐 쇠고기인데, 아까 지중해식에서 얘기한 것처럼 붉은 고기는 좀 적게 먹는 게 좋겠지? 그 다음에 생선 같은 걸 더 많이 먹으면 좋겠어.
네.
음.
네.
술 조금 먹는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네, 술 자제하고, 피부에 제일 나쁜 게 술이야.
음.
우리 몸에 굉장한 독소 역할을 하니까 술은 되도록 먹지 말고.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뭘 이렇게 먹어야 할까? 우리 한번 봅시다. 음, 일단은 오, 여기 이게 좋겠고, 그 다음에 이게 좋겠고, 아, 이게 좋겠네. 자, 내가 세 가지를 갖고 왔어. 음.
음.
자, 첫 번째는 자, 면역을 높여줘야 되니까 일단 오메가쓰리가 좋겠지?
어, 오메가쓰리.
음, 오메가쓰리는 지금 먹고 있잖아.
네, 먹고 있어요.
그치? 먹고 있으니까 요거를 계속 먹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염증이라던가 이런 걸 잡아주는 데는 어, 비타민 A, 그 다음에 비타민 D, 비타민 E 이런 것들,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것들, 그런 것도 좋고, 셀레늄이라던가 아연이라던가 이런 것도 좋은데 하나하나 하나 먹다가는 너무 배가 불러.
네.
그러니까 그냥 멀티비타민 먹어. 그냥 하나로 퉁치자고.
네.
그리고 또 염증을 줄여주는데도 또 하나가 있는데 브로멜라인이라고 들어봤나?
어, 그거 파인애플에 있는, 어,
음, 그치. 파인애플에 있는 효소인데 요것이 항염증, 항통증에도 굉장히 좋아. 어, 그러니까 몸속에 있는 염증세포는 요 브로멜라인으로 한번 잡아보자고.
음,
음, 그러니까 어, 나 그럼 이거 먹기 싫어.
어,
그러면 파인애플을 좀 먹는데 당 함유가 있어서 당이 좀 오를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조심해야지.
음, 음, 근데 저 오메가쓰리 먹고 있는데 브로멜라인 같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너무 고용량으로 먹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얘기한 것들은 다 기본적인 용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겹치지는 않아. 음, 그러니까 그렇게 먹고, 그 다음에 너무 오래, 이게 오메가쓰리는 계속 먹어도 괜찮은데 브로멜라인은 먹고 나서 좀 한번 두고 봐봐.
어, 네. 네.
그래서 아, 좀 염증이, 여드름이 좀 들어가고 그러면 그때는 끊어도 괜찮겠지? 그 대신 야채나 과일은 많이 먹어서 장 튼튼 깨끗하게 그렇게 하면 좋겠어.
네.
음, 음.
네.
또 궁금한 게 있어?
어, 아니요. 저 너무 신기해요. 지금 되게 얘기만 들었는데 건강해진 느낌이 드네요.
응. 음. 근데 건강하려면 부지런해야 돼. 이제 장도 가서 봐야 되고 쿠킹도 해야 되고.
네.
근데 걱정은 지금 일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 같아가지고 그럴 시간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몸을 깨끗하게 하려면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 그거밖에 없어. 음, 근데 음.
네, 열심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따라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를 나를 사랑하면서 맛있는 거 주고 좋은 거 주고 내가 아껴줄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그렇게 할게. 그렇게 약속하고 가.
네, 아, 사랑해.
음. 음, 그래, 잘했어. 음, 다음엔 보지 말고, 왜냐면 이제 건강하면 보지 않을 거니까.
네.
그치?
네.
음, 그럼 잘 가.
어, 네. 선녀님 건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